아니 씨발 우리 뭐 지석진만 있냐 씨발. 왜 자꾸 죽는 거야. 아 땀에. 아 서든 끄고 싶다.
아, 형 이기면 되지.
어떻게 이겨.
나이스. 그래.
아 한 판이면 또 마스터상 복귀인데 진짜. 아
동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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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대 동구 한대 동구 한대 동구 한대 동구 동구.
어딘데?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후. 화면에 얼굴이 다 들어가네. 당신한테는 이 왼쪽 왼쪽 오른쪽 흰 공간들이 안 보여요? 정신 나간 거지 그냥. 아 마스터삼 왔다. Oh my darling, my darling, 널 품에 안으면.
안녕하세요.
수류탄 던질게. 다들 조심해.
공장 다운이고.
그냥 나이스.
수류탄 받아.
공장 꼭.
공장 다운.
수류탄 투척.
팡팡 먹어놨어.
서른 서른 내가 한번 먹어도 되겠니?
하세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확인.
월샷 씨엘름.
다들 나한테
필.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장근이 형 nice shot.
Nice. 야 삐기다 이쪽 삐기다 이쪽 라플.
어, 나 피따길. 야, 삐설 때 하나.
아 씨발.
아, 씨발.
스나는 A 같은데?
A 설대로 들어갔어. 마지막에 빠지는 모션이었어. 근데 다시 셀 수도 있고.
아 삐기다 왼쪽 쪽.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laughs> 우리 진짜 B 원틀이긴 하다. 정설 박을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뒤치 생각할게. 우리 광장 없었잖아.
미션 레드팀 승리.
나이스. 또 날라요. 탑 하나 줄게.
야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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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야 얘들 얘들 아무것도 하지 마봐. 아 씨발 미안. 아, 아 씨발. 아 화단 냅둘걸 그냥. 아.
자, 수류탄 날아갑니다.
너 혼자?
뭐래냐 광장 씨발.
야, 필 있어. 둘 다 필이야. 둘 다 필. 샌들. 샌들이야. 샌들 하나 더 필.
아 씨발 하나 필. 반샷 필이야. 반샷 필.
나이스.
Nice.
승리.
Carry carry 캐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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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carry.
이건 너무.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와, 나 씨발, 나 씨, 나 씨, 쇼크 먹을 것 같네. 아, 미안. 아, 아 씨발 멘탈 나간다. 애전 볼게 형들. 까보자. 애전 다운이야.
수류탄 투척.
이거 에방 다이나 하나 까놨어요.
수류탄 맛 좀 봐라.
어, 뭐야 자살?
말도 안 돼.
자살. 장근이 형 그건 아니지?
A A A A 가자 A 가자.
아 이거 우유통 우유통.
애전은 나한테 맡겨.
부팅 해줘.
아 애전 피육십 와, 와, 와있네 씨발. 나이스.
하나 하나 필 필 필. 아야 그냥 안전하게 봐. 천장이 안전하게.
나 빼, 빼, 스나형 빼, 스나형 빼, 스나형 빼.
보일러
이라 야 온다 이 새끼 온다.
간다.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해체한다, 해체한다. 아! 야, 발가락 맞아, 발가락 맞아, 씨발! 아!
아니 아니 씨발 소리가 안 들려 개새끼야.
방금은 가만히 있었는데요? 어, 나 마지막에 조용히 하고 있었는데? 아, 또 마스터 이 왔어, 씨발. 아, 씨발. 옷 색깔이랑 똑같다고요? 오, holy moly shit fucking.
장근이 형이다 장근이 형.
아니 씨발 우리 뭐 지석진만 있냐 씨발. 왜 자꾸 죽는 거야. 아 레이스 스타트 존나 해. 좀 살아있지 좀.
아 이거 맞아?
아 땀에. 아 서든 끄고 싶다.
아 형 이기면 되지.
어떻게 이겨 씨.
헤드샷.
나이스. 그래.
Multi-kill.
모르시냐? 했어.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그만 좀 쳐 나가라.
아
아니 또 롱을 왜 열어. 킥드란 베이스 실험으로 대가 찍어발라 진짜.
참.
뒷길스나. 센땅. 뒷길스나까지.
이게 스나가 필이야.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나이스 라스트 미디 미디 미디. 몰라. 센 센 좋은 거 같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대형포 낙해요.
야야 야 피쇼.
에방 먹었어 에방 먹었어 에방 먹었어 에방 먹어놨어.
우리 우리 삐아를 둘이었는데
드라마 애부 좀 해줘. 아유, 빨랑 끝까지 밉상이네 이 새끼.
아니 차단해놓고 자꾸 말 걸면 어떡해.
하나 다운해 주면서
형 폭 맞는다. 와, 진짜
하나 다운해 주면
더블 킬.
해주잖아! You suck my kick, bro! 아니 이걸 했는데 어떻게 사람들 아무도 씨발 채팅이 없어? 이 멋있는 걸 했는데 지금?
예전에 있다.
아, 아 채팅 보다가
형 해줘. 팀에 사람이 형밖에 없다.
아 까비!
실패.
팀에 사람이 형밖에 없다니 씨발 십삼 킬 십 킬 우리 둘이 하고 있는데 개새끼야. 너네가 인간이 아니지 이 개새끼들아.
약간
대못다 대못다 대못다. A야 봐 A야 A야 봐.
예전.
A 있다 A다 있다 있다 이리와 이리와. 아이 봐 A 또 있어 씨발 뭐야 이거. 와 이렇게 해야 게임 이기네.
내 거다 이거 내 거다.
아 하백이 형 진짜 고생 많았다 진짜. 인간 쓰레기들 데리고.
미션 성공.
나보지 말라고.